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제 소중한 구독자분들, 그리고 만약에 아직 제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여태까지 제 영상들 잘 봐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이렇게 소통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벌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의 일 년 반 정도 됐죠. 제가 이천십구 년도 초반쯤에 아마 시작을 했었으니까. 그런데 벌써 이렇게 일 년 반이 슉 지나갔고요. 어, 천천히 점, 점차 점차 늘어가는, 어, 구독자 수분만큼 제가 또 천천히 점차 점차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이러고 있는데, 벌써 오천 명이, 어, 구독자분들이 오천 명이 되셨습니다. 와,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이렇게 영상으로 보-, 어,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켰고요. 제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들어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음, 유튜브를 처음에는 막, 어, 할까 말까 할까 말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어, 시간이 없었어요. 음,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영주권도 따야 됐었고, 그때 당시에 너무 일도 주 육 일에서 칠 일을 하니까 유튜브를 뭐 촬영을 하고, 또 이제 제가 편집을 하기 때문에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막 이렇게 엑스트라 시간을 쓸 이런 여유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약간 성격이 그냥 어, 한다면 그냥 하자 이런 성격이어서 그냥 저지르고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일단은 채널을 만들고 보니 영상을 하나하나씩 올리다가 이제 여태까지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운동을 제가 가르치는 직업을 하잖아요. 환자분들이 항상 저희 이제 운동을 하시면서 점점 나아지시고 점점 좋아지시다가 운동을 이제 그만두시게 되시면서 뭐 까먹으신다던가 아니면은 쉬고 계속 받으실 때는 저 열심히 하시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시면은 열심히 또 안 하시고 이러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사실 active rehab이라고 하는 재활 운동 치료는요, 저한테 왔었을 때 최대한 많이 배우셔야 돼요. 최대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스킬들, 내가 가-, 알고 있는 모든 운동법들을 다 배워가지고 가시고, 자세가 맞나, 자세가 틀렸나, 그런 자세를 cueing을 제가 해주는 거를 잘 들으시고 어떤 근육을 사용하면서 운동을 하시는지를 잘 배워가지고 가셔서 집에서 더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 오시면서 운동하시고 계속 일주일 내내 운동 안 하시고 또 다음 주 일주일에 한 번 운동하시고 계속 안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늘지가 않으시는 거예요. 정말 적어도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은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럼 영상을 찍을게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꼭 운동하시고 꼭 집에서 재활치료 하세요 라고 하는 그 의도로 먼저 유튜브를 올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때 처음에 유튜브를 올렸을 때 이제 어, 이름도 막 유튜브 채널명을 뭐로 해야 될지도 너무 잘 몰랐었고, 어, 제가 캐나다에서는 kinesiologist라는 거와 알엠티라고 하는 거가 한국에는 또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직업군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말을 사용을 해야 될지도 잘 되게 몰랐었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뭐, 아, 그러면 이왕 찍는 김에 내가 하고 싶은 컨텐츠도 올려보자. 내가 좀 재밌게 제가 편집을 하면서 저도 즐겁게 만들 수 있는 영상들을 올려보자. 이렇게 하다가 이제 브이로그들도 올리게 되고, 저는 또 캐나다 쪽에서 있으니까 뭐 한국에서 어, 여기는 또 이렇게 이런 게 있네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기도 해서 그런 것들도 올리고 또 이러면서 어, 그렇게 그렇게 그냥 제 개인적인 소소한 일상들을 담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조금 짬뽕 짬뽕 아닌 짬뽕, 음, 운동도 가르치는 것도 있고 마사지도 하는 것도 있고, 뭐 캐나다에 살고 있기 때문에 캐나다에서 브이로그도 찍고 있고 이렇게 하면서 약간 조금 이렇게 세분화로 나눠지면서 그냥 에이 그냥 내가 올리고 싶은 거 올리자 약간 이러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구독자들하고 소통하는 것도 너무 좋아서 이제 댓글에다가 이런 것 좀 올려주세요, 이런 거 좀 궁금해요 라고 하시면 이제 제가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그거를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주는 식으로 영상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영상에 편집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아직은 그렇게 제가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정말 뭐 어떻게 편집하세요? 시간은 얼마나 오래 걸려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사실 그렇게 영상 편집하고 이러는 거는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냥, 음, 최대한 통편집을 안 하고, 그러니까 편집을 안 하고 최대한 그냥 제가 찍은 대로 그대로 올리, 올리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편집하는 게 그렇게 막 자르고 넣고 자르고 넣고 하는 게 그렇게는 마-, 많이 없어서, 어, 수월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취미생활로 뭐 유튜브로 수입 창출을 하는데 뭐 돈이 얼마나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없어요. <laughs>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고 광고를 계속 봐주시면 거기서 아마 제가, 어, 막 뭐 일 불, 이 불 이렇게 해서 천 원, 이천 원으로 한 영상 받긴 하는 것 같은데, 음, 그렇게 큰 이익은 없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게 저는 돈을 벌려고 하는 목적으로 하는 유튜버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뭐 나중에 그게 플러스가 돼서 더 잘 되면 좋겠지만, 어, 아직은 그럴 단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를 일상생활 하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주변에 은근히 있으셨어요. 막, 뭐, 근데 이거는 내가 즐겁고 내가 재밌어서 해야 되는 거지, 막, 막 이걸로 돈 벌라고 하고 이런 거는 생각을 하시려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실 것 같아서 그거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아무래도 수익 창출이 된다고 해도 정말 어, 유지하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 돈을 버는 것도 참 힘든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약간 사이드 직업으로, 그냥 사이드, 그냥 취미생활로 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뭐 커피값 정도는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한국을 가고 싶진 않으신가요? 한국은 언제 오시나요? 하는데 한국 너무 가고 싶습니다. <laughs> 정말 한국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정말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못 가는 상황이어서 어, 코로나 조금 괜찮아지면은 바로 비행기표를 예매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저희 부모님도 한국에 있고 저희 오빠를 거의 못 본 지 한 육 년, 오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저희 친오빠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오빠도 너무 보고 싶고 아마 서로 만나면은 너무 달라져 있는 거야. 너무 늙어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국을 가서도 재미있는 촬영을 하고 싶어, 싶어요. 어, 한국에서도 촬영을 하고, 어, 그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생각이, 한국에는 이런 운동 재활치료, 마사지 therapist 치료 이런 것들이 치료로 세분화가 되어 있는 게 참, 어, 더 물론 한국 의료도 더 물론 발전이 되어 있지만 마사지 쪽으로도 세분화하게 이런 배우고 자세히 의학 관련된 마사지로 한국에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런 거를 한국에도 좀 널리 전파를 시키고 뭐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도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발전이 됐으면 좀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재활치료 하시기 위해서 운동을 하시고 싶어도 어떤 어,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정말 뭐 진짜 물리치료사나 재활치료사분들을 보려면 대학병원을 가야 되고, 이런 가까운 클리닉이나 이런 곳에서도 물론 해드리는 분도 있겠지만 약간 다른 이제 스타일로 가기 때문에 캐나다 쪽에서는 또 이런 물리치료들이 있다, 이런 재활치료들이 있다, 이런 것도 좀 많이 공유를 하고 싶은 그런 이유로 이렇게 제가 계속 유튜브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한국도 또 다른 나라의 스타일에 캐나다는 특히 또 헬스케어 쪽에 되게 healthy한 나라로 알려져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는 어떤 음, 치료로 어떻게 사람들을 재활을 하는지도 많이 공유를 하면서 서로서로 좋은 점은 배우고 나쁜 점은 서로 안 하게 되는 기회가 됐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영상으로 하루는 또 브이로그로 아, 캐나다는 이렇구나 저렇구나 재미로 또 봐주시면 좋겠고, 아니면 마사지 치료 같은 경우는 아, 저기는 마사지를 저렇게 하는구나, 치료를 할 수가 있구나 라는 것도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고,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 같은 것도 아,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다치지 않으려면, 아니면 스트레칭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하시면서 예방하는 차원에서 어, 운동들이나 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시기를 원하면서 저는 계속 꾸준히 이렇게 재밌게 영상들 많이 올려드릴 거고요. 항상 뭐 소통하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밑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러면은 제가 소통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는 만 명 이상이 넘을 때까지 <laughs> 꾸준히, 항상 꾸준히 하는 어, 재활치료 엘리샤가 되겠고요. 음, 다들 너무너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어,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다들 건강하시고요. 그럼 또 재밌고 또 알차고 또 보람찬 영상으로 다가올게요. 그럼 다음, 다음 영상에서 봐요. See ya!